아, 강원도 양구네요. 누구죠?
오, 벌써 알람 소리가 다르네요.
어. 아, 그러네. 이건 뭐 아빠는 아닙니다, 분명히. 알람 소리를 보니까 아빠가 저런 알람 소리를 하지 않았을 거예요. 야, 어, 딸이네요. 그죠?
네.
아, 서정이. 아, 일어나자마자.
와, 축구 선수의 아침은 다르네요.
와.
와, 저게 얼굴이 저렇게도 앞에 붙는구나.
아, 저러고, 저, 저러고 자는 건 아니겠죠?
엄마도 저거 지금도 됩니까, 엄마?
네.
<laughs> 되죠?
근데 많이는 안 되는데 아픕니다, 지금 하면.
아우.
아프죠, 조금 아프지만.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laughs>
좀 잤어?
아빠?
아빠 목소리다.
음, 정말
아침 일찍부터?
어, 어, 생각보다 sweet한데?
피곤하다. 어때, 오늘 컨디션은?
지금 사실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응.
오늘 좀 부담 없이 뛰어, 그냥. 알았지? 너무 긴장하지 말고.
그게 내 맘대로 되지 않아.
<laughs> 맞아.
난 잘 못할 것 같아.
계속 지금 몇 년 전부터 해왔던 기술이기 때문에.
아니야. 어제 아빠가 나 하는 걸 봤어야 됐어.
<laughs> 봤어야 됐어?
진짜 심각해.
아, 심각해?
응.
얼마나 심각하게 그래?
죽을 것 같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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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아, 지금, 아,
어디 컨디션이 안 좋아요?
그런가 보다.
서정이가 최악의 몸 상태로 지금 경기를 뛰는 것 같아.
응.
아, 허리 부상이 있어서.
아, 올림픽 이후에.
네.
네, 선수들 이런 것도 극복을 해야 돼. 계속 경기할 때마다 좋은 컨디션으로 뛸 수 있는 게 없을 수도 있잖아. 포기하지 말고. 알지?
응. 너 언제 와?
어, 아빠 지금 가는 중.
응, 알겠어.
음, 그래.
조심해 와.
음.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마스크 안 벗었네. <laughs> 다 몰랐어.
어, 저희 아빠는 구십육 년도 애틀랜타 올림픽 어, 은메달리스트신 전 국가대표 여홍철입니다.
<laughs> 그 유명한 딸 여서정입니다. 국내에서 어, 부녀 올림픽 메달리스트는 처음이죠.
자랑스러우시겠어요?
그렇죠. 자랑스럽죠. 뭐든지 최초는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우리는 달달해요.
언제나
국가대표 선발전. 아, 하루 전날입니다.
이때 어머니도 가셨어요?
네네.
현장에 계셨어요?
네, 저는 국가대표 이하 우수 선수들이 어, 잘하고 있는 선수를 선발하기 위해서 갔어요. 저는.
어. 야, 이제 뭐 사실은 우리 여서정 입장에서는 이제 도전자들을 물리쳐야 되는 입장이거든요.
손. 다리 모으는 데까지 딱 모으는 데까지가 끝이야. 시작. 손, 손 밑으로 누르고 모으는 데까지.
아, 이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러니까.
저는 저 때가 너무 무서워요.
<laughs> 저걸 다시 잡아야 되잖아요.
어우, 네.
왼쪽, 왼쪽 손 밀어. 밀어. 그렇지.
어우, 어우, 어우.
아우. 아이고.
끝까지, 끝까지. 스윙 이용을 하고 뭐 하다가 한번 실수를 하면 어? 뒤에 남은 거를 생각을 하고 더 이상 실수 안 나오게. 한 번에 집중해서 해, 한 번에. 밑에 스윙, 밑에. 그렇지, 더 쭉 끌고 와. 겨드랑이 밀어내, 왼손. 하나, 둘. 그렇지. 그래, 지금처럼 기다려줘. 하나.
그렇지. 그래, 지금처럼 기다려줘.
지금도 점수가 보이시죠?
<laughs> 아, 무릎 구부러졌어, 다리 벌어졌어, 뭐
어, 그렇지.
아,
이래. 잡을 때 다리 옆에.
아, 다리 붙여야 되는데.
아, 더 붙여야 돼요?
아, 네.
아하.
다리 떨어지면 무조건 영 점 일씩 감점이에요.
<laughs> 어.
예.
하나, 둘, 그렇지. 그래, 지금처럼 기다려줘. 하나. 그렇지. 그래, 지금처럼 기다려줘. 하나, 짧게. 다시 시작이야. 기다려, 착지하고 기다려. 착지하고 기다려. 그 지금처럼, 지금 박술처럼 잡고 그렇게 기다려주라고. 눈동자를 똑바로 봐. 평균대 하고 나서, 어? 딱 할 때 평균대를 딱 보라고. 바로. 끝까지 봐. 봐.
오. 어, 어휴, 야, 그냥 뭐?
요거 이번에 새로 바꿨어요, 기술을.
어떤 기술을?
원래 오르기를 그냥 올라가는데 요게 이제 디난도를 새로 바꿨더라고요.
네.
저도 몰랐어요.
올라가는 기술을.
예.
집중해, 눈동자. 평균대만 집중해. 맨 끝까지 계속 집중해서 해줘야지.
아. 자, 그럼 마루. 우와. 어, 지금 마루 운동 그 착지하다가 조금 막 통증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허리 부상이 좀 있었어가지고 이제 재활이랑 그런 거 치료랑 받으면서 조금 회복 기간을 좀 가졌어요. 불안하고 잘 못할까 봐 걱정도 많이 됐고 올림픽을 뛰고 나서 뛰는 첫 시합이니까 뭔가 저에 대한 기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잘 못할까 봐 약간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어요.
여기가 올라왔다고? 이쪽으로. 얘 긴장하니까 그렇지.
근데 마루부터 조금씩 아프긴 했는데.
자꾸 풀어, 자꾸 풀고.
아, 먼발치에서 지켜봅니다, 우리 아빠.
안쓰럽죠, 솔직히. 왜냐면 그 기분을 너무 잘하니까 긴장도 긴장이지만 걱정이 먼저 앞서는 거예요. 아, 이거 하다가 다치면 어떻게 하지? 이거 하다가 안 되면, 기술 안 되면 어떻게 하지? 그것도 서정이는 분명히 이랬을 거예요. 그래도 올림픽에서 메달 땄는데 내 기술 못하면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이 복합적으로 아마 분명히 왔을 거예요.
아마 선수셨었기 때문에 어, 너무 더 선수의 마음을 다 잘 아시는 거예요.
음. 네, 맞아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뭐해?
파이팅! 집중해, 집중! 오빠도 지금 기술할 때 되게 불안하거든? 근데 쫄면 안 돼, 도마는. 네가 딱 마음 먹으면 해야 돼. 도마는 약간 자신감이 없어지면은 되게 위험한 종목이야.
지금 찌그러지잖아, 찌그러지잖아. 짚을 때 붙어. 등, 등, 등. 등, 등.
아, 지금 높이랑 회전수가 다르구나, 올림픽 때랑.
네, 많이 다르죠.
사실 느낌 어땠어?
무섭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원래 체조가 무서운 거야. 딱 봐도 너가 지금 손 짚을 때 되게 힘이 많이 빠져. 힘이 빠지니까는 푸싱도 안 올라오고 무섭긴 하고. 기술을 할 때 무조건 자신 있게 해야 돼, 도마는.
발에 힘 줘.
다른 종목보다 더 심해, 그게. 서정 괜찮아. 집중해, 집중.
짧게 바로 쳐.
음, 너무 무겁다고 생각, 어.
아, 그래서 이렇게 툭 쳐서 올려주시네.
네.
아, 아유, 당사자는 얼마나 힘들까.
맞아요.
자꾸 찌그러들어. 도마 집힐 때 힘이. 버, 찌그러들어 뭐 느낌이야. 서정아, 하프만 한번 하고.
어디가 아파, 어디가? 아유.
긴장감도 되고 부담감도 되고 압박감도 있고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불안하죠. 빨리 낫고 싶다는 생각이 많았어요. 안 아팠으면 좋겠다.
아니, 라,
아이고야, 부담이 되겠네. 오빠도 지금 부담 많이 되거든.
뚱.
<laughs> 서정아, 안 될수록 더 가볍게 뛰어. 더 가볍게. 달려들지 마.
바로 쳐, 퉁. 바로.